안녕하세요. 호림농장의 이부장입니다. 오늘은 오늘은 호림이가 어떤 간식을 좋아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림아, 먹으면 안 돼? 기다려. 기다려. 어, 좋아요. 이리 와봐. 이리 와. 이거, 이거. 이리 이쪽 와. 앉아. 앉아. 이리 앉아. 앉아. 이쪽에서 앉아봐봐. 앉아, 앉아. 앉아. 기다려. 호림이 과연 앉아. 기다려. 어떤 간식을 좋아할지. 안 돼, 안 돼. 앉아. 어떤 간식을 좋아할지 여러분이 한번 맞춰보십시오. 하나는 치즈고 하나는 거침없는 식탐, 치킨 스틱이라고 합니다. 이쪽에 앉아, 이쪽에. 그래 잘 보이지? 두 개 놓게. 치즈를 하나 놓고 치즈 두 개로 먹어야겠다. 안 돼. 앉아. 공평하게. 과연 부드러운 걸 먹을까요? 이 치킨을 먹을까요? 어, 치즈를 먹으면 좋을까요? 먼저 먹을까요? 과연 호림이의 선택은? 기다려. 기다려. 앉아, 앉아. 기다려. 위치가 바꿔볼게요. 치즈부터 먼저 먹을 수 있으니까. 여러분의 선택은 어떤 걸 할 건지 하나 알아맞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이냐 이 번이냐. 호림이의 선택은? 기다려. 기다려. 뭐부터 먹을까요? 이리 먹어. 아, 치킨부터 먹는데. 기다려. 두 번째 선택은 그 바꿔볼까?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아, 먹어.
위치가 똑같아서 가까운 걸 먼저 먹었나? 앉아야지. 기다려봐봐. 기다려. 또 기다려야 돼. 이제 치킨 하나 더, 피자 뭐냐, 치즈를 갖고 올 테니까 기다려. 갖고 와서 다시 한번 하자. 기다려. 기다려. 앉아. 앉아, 앉아. 앉아. 앉아, 앉아. 앉아봐, 앉아봐. 앉아. 앉아. 기다려. 아까는 이 치킨이 이쪽에 있었으니까 이번에는 앉아. 앉아. 기다려. 이제 이거, 이거를 여기다 놓고, 치즈도 여기다 놓고, 얘도 여기다 놓고, 이렇게 놓고. 과연 뭐부터 먹을지 궁금합니다, 여러분. 일 번이냐, 이 번이냐, 치즈를 먹을 것이냐, 아니면 치킨을 먹을 것이냐. 우리마 하나 먹어. 오, 치즈 먹고 치킨 먹고. 앉아. 아무래도 이 부드러운 걸 먼저 먹는 것 같아요. 치즈를 먹고 치킨을 먹고. 다시 한번 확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마 먹어. 아, 그렇지. 치즈 먹고 치킨 먹고. 여러분, 호림이는 어, 치즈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다음엔 치즈보다 더 강력한 간식을 가지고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잘했어. 다음에 또 갖고 올게. 밥상 치우겠습니다. 밥상 치웁니다. 호림아, 너도 인사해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저쪽 보고, 저쪽 보고, 저쪽 시청자들 보고. 안녕. <laughs> 안녕. 좀 이따 갖고 올게.